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매일 나를 괴롭히는 혈당 수치, 어떤 방법을 다 써봐도 당뇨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원인은 대부분 신장이 나빠져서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으로 당뇨 혈당과 신장 건강을 확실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의 질은 한층 높아집니다. 신장은 간과 함께 혈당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당뇨 증상이 있다면 간의 문제만 볼 것이 아니라 신장이 나빠져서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반드시 상황에 맞는 혈당 조절법을 이해하셔야 제대로 된 당뇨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장이 어떻게 혈당을 조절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신장과 혈당. 혈당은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과 간에서 나오는 글리코겐으로 조절하지만 신장에서도 포도당을 생성하고 이용 재흡수하는 과정을 통해 혈당 관리를 합니다. 포도당의 생성 기능은 몸에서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이상으로 심하게 공복 상태가 지속되었을 시 오십 퍼센트는 간의 글리코겐에서 오십 퍼센트는 신장에서 새로운 포도당을 생성하여 몸의 에너지를 충당시킵니다. 이용 재흡수는 신장이 우리 몸의 포도당 십 퍼센트를 사용하고 구십 퍼센트는 몸으로 재흡수시키는 과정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뇨 증상이 있으면 췌장 인슐린에 관심을 가지지만 당뇨 증상은 신장과도 연관성이 있기에 신장관리도 잘해줘야 합니다. 신장이 하는 혈당 조절 첫 번째, 공복혈당 조절. 공복혈당은 아침에 일어나 밥을 먹기 전에 잰 혈당치를 말하는데 이 혈당이 높을 경우 거의 대부분 인슐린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밥을 먹기 전에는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아서 인슐린은 공복혈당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공복혈당을 쟀을 때 혈당 수치가 높게 나오는 사람이 식후혈당에서 정상으로 나오는 것은 왜 그런 걸까요? 답은 바로 신장에 있습니다. 자는 동안 인체는 저혈당이 되어 위험해지지 않도록 간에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겐을 뿜어내서 혈당을 올리고 아침에 잠을 깼을 때 혈당 수치가 정상이 되도록 신장은 포도당 재흡수를 통해 혈당을 낮춥니다. 그런데 동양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저장 정리하는 신장이 건강하지 않다면 포도당의 재흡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해 공복혈당이 높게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식후혈당 조절. 식사 후에는 음식이 들어오기 때문에 간에서 글리코겐을 내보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때 신장은 간이 충분한 글리코겐을 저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포도당 재흡수 작용이 두 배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장의 식후혈당 조절은 저혈당 예방과 몸의 항상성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인 것이죠. 혈당장애가 있다면 장 건강과 신장 건강을 반드시 함께 챙겨야 병이 나지 않습니다.
신장과 간 동시에 보는 혈당 측정법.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혈당 한번, 식후 두 시간 혈당 측정하기. 식전 혈당을 구십에서 백삼십, 식후 최고혈당, 식사 시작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후 백팔십 미만으로 유지하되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평균 식전 식후 혈당의 기록을 남겨둬야 나중에 혈당 수치의 편차가 심해질 때 어느 정도 관리해야 할지 혈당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만약 아침에만 혈당이 높고 나머지 식후, 오후, 야간 혈당이 좋은 분들은 새벽 현상이 시작되기 전 밤 열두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혈당을 체크해보세요. 이 시간에 잰 혈당이 높은 분들은 밤새 혈당이 계속 높은 분이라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알아야 할 혈당 관련 상식, 새벽 현상, 새벽 네 시에서 아침 여덟 시, 우리 몸에 필요한 여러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간. 신장도 살리고 간 건강도 지키는 좋은 방법. 혈당 조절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기혈을 뚫어주는 것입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간과 신장의 기운이 좋지 않으면 호르몬, 인슐린, 글리코겐 등을 혈액에 전달할 힘이 부족해 기혈이 막히게 되는데, 신장과 간 쪽으로 막힌 기혈을 뚫어주면 신장과 간의 기운 모두 좋아지게 됩니다. 효과적으로 기혈 막힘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은 배지압을 하는 것인데요. 신장을 주관하는 기운은 수, 신장, 방광 기운이며 간을 주관하는 기운은 목, 간장, 담낭 기운입니다. 배지압 자리는 빨간 점의 신장 자리와 파란 점의 간 자리를 지압해서 기혈 막힘을 강하게 뚫어주세요. 손이나 페트병을 이용해 눌러 지압해주거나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배지압을 하는데, 배지압 자리가 너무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두고 엎드리면 됩니다. 간과 신장을 좋아지게 하는 식이요법은 위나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당뇨병의 원인은 너무 다양하지만 그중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으로 신장과 간 서로의 관계를 알게 되었으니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여 혈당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